보라색이에요. 냄새는 한약주스 같은 냄새가 나요. 지금 꽃대로 인해서 진딧물이 지금 출몰할 시, 어머, 시기인데, 어우, 팔 아파. 어, 한 손 시기라서 지금 깍지도 되고, 어, 저는 친환경을 선택했습니다. 진딧물 약도 따로 나온답니다. 파리, 뿌리 파리, 응애, 진딧물, 뭐 온갖 거 다 된다 하길래 친환경을 내 몸에 해롭지 않기 때문에 샀는데 일 년은 써봐야 뭐 얘가 어느 정도, 어, 예, 효과가 있는지 알 수 있겠죠. 어, 팔이야. 안 되겠어요. 어, 팔이 아파. 팔 아파. 어, 팔이야. 다이소에서 오천 원짜리예요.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꽃대들의 진딧물이 출몰할 수 있으니 꽃대들에게도 열심히 쳐줘야겠습니다. 어, 얘 봐. 어, 손톱 봐. 라탐? 어, 라탐도 참 예쁘게 물드네요. 세월이 흐르니까. 창은 분갈이하고 삼 년쯤, 자구를 따서 분갈이하고 삼 년쯤 키웠, 키웠을 때 제일 인물이, 제일 인물이 나는 날 때인 것 같아요. 야, 색감 예뻐졌어요. 삼 년이 넘으니까 제 얼굴이 예쁜 얼굴이 나오네요. 얘는 튼 거 보세요, 튼 거. 이것도 작품이라고 하시는. 음! 이게 살충제여서 향기가 나요, 향기가. 음, 맛있는 주스 같은 향기가 나요. 음. 해질 무렵에 햇살에 이 빛나는 꽃대들이 참 예쁘네요. 물방울 맺힌 꽃대. 어, 석양을 받은 다육이들의 이 물광을 보세요. 약간 물광 약간. 어, 예쁘다. 하우스 유기들은 삼월이 절정인 것 같아요. 삼월에서 사월, 오월 중순까지 절정을 이루다가 오월 중순이 지날 무렵부터 서서히 물을 빼기 시작하더라고요. 원래는 더위가 좀 빨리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이 좀 더 빨리 빠지지 않을까. 기간이 짧아지는 것 같아서 많이 아쉽습니다. 어, 예쁘세요. 나는 얘를 너무나 좋아합니다. 레드 애플. 음, 루비가 예뻐졌어요. 어, 이 라인 좀 보세요. 루비 라인이 너무나 예쁩니다. 붓으로 색을 터치한 것 같은 이 느낌이 참 예뻐요. 백두산이. 인자한 곤봉들이 봄이 되니까 통통해지면서 자구들도 많이 내고 있네요. 음, 얘도, 얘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이렇게 밥이 많아지고 있어요. 정말 봄에, 봄은 생명을 자라게 하고 성장하게 하는 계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구를 많이 치고 풍만해지는 듯한, 역시나 봄은 생명, 생명의 계절이에요.